이 어리석은 인간들이여! 여기는 이 마왕이 지배했다! 우와. <laughs> 감사합니다. 유하. 지금 우리 링주민들 선물 사주러 가고 있습니다. 원신 축제에서 만나면 내가 선물 준다 했는데 그거 지금 사러 가는 길이에요. 막상 오긴 왔는데 생각해보니까 안에 내용물을 먼저 정하고서 왔었어야 됐는데 <laughs> 뭐가 들어갈지 모르니까 사이즈를 어떻게 해서 줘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 되게 예쁘다. 이런 걸로 해줄까? 어? 그래, 제가 원했던 게 좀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안에다 넣어가지고 줄까 생각을 했는데 음. 네, 손잡이도 있어가지고 좋을 것 같은데 음, 손잡이 있는 친구로 한번 해보겠... 잠깐만. 어차피 다들 굿즈 사가지고 쇼핑백 들고 다닐 거 아닌가? 그러면 상자로 해줘도 되는 거 아닌가? 아이씨. 아, 근데 내가 들고 다녀야 되는구나. 주기 전까지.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가자. 우리 링주민들한테 편지를 좀 써줄까 하는데 근데 괜히 길면은 오래 걸릴 것 같고 또 짧으면 성의 없을 것 같고 뭘로 해야 되지? 이거? 이걸로 할 듯. 오케이, 가자. 와, 구매하고 나오니까 밤이다. <laughs> 나 거기서 도대체 몇 시간을 있었던 거지? 야! 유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준비를 끝내고 원신축제를 가는데 아, 날씨가 진짜 장난이 없어요. 오늘 너무 더워. 가서 쓰러지지만 않아도 합격. <laughs> 지금 그러면은 제가 역 앞에서 친한 언니 만나기로 했으니까 언니 만나면은 다시 켤게요. 안녕. 짜잔.
친한 언니가 도착했습니다. 우! 아, 근데 진짜 언니 안 더워요?
어, 난 괜찮아.
어, 그래요? 어, 저는 더, 아, 더워 죽을 것 같은데 되게 긍정적이시군.
바람도 부는데?
저희는 이제 지하철을 타고 한번 행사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와, 우와. <laughs> 와.
Thank you.
아, 더워. 아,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와, 올림픽
뭐였지?
아, 올림픽공원. 우!
언니, 언니도 편집해서 올리는 거 어때요?
언니 걸려. <laughs> 아, 근데 밖에 나가면 더울 텐데 괜찮?
야, 난 괜찮아.
그래요? 저는 힘들 거라서. <laughs> 그러면 우리는 티켓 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니지, 밖으로 나가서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제발 그러지 마요. <laughs> 와, 어, thank you. 방송 지른다. 아, 진짜 우리 언니. <laughs> 어, 여기 의외로 이것저것 많이 파는데요? 올림픽 상, 올림픽 프라자 상가라는 데도 있고, 저기도, 저기서 음료수 마시면 되겠다. 야. 자, 언니, 저는 전, 전신이 자신이 없어가지고 상체만 찍어주세요. <laughs> 도착! 진짜 찐찐찐 도착! 짜잔! 사람들 완전 많죠? 아, 우리 이거 어떡하냐고. 어떻게 뚫고 들어가냐고. 우선 티켓부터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와, 미쳤다. 저기 반대쪽. 여기 돔에 콜레이가, 콜레이가 있어요. 와, 닐로 미쳤다. 근데 라인 무슨 일? <laughs> 아, 우선 줄 좀 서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매자분 신분증만 한번 확인할게요. 잠시만요. 오십일 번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네.
팔찌 채워드릴게요. 팔목 주시고 혹시 사전 굿즈 예매하셨나요?
네. 뭐지? 언박싱 두둥. 과연 뭘까? 오! 근데 헬륨가스가 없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불어갖고.
들어가지고 그냥 아 이렇게 들고 다니라고?
그 빨대 줬잖아.
아 확인 확인 확인. 어! 어! 언니 이거 같이 해줄 거죠?
어, 나 없는데?
안에 있어요.
아, 떨어진 거구나.
어? 떨어졌다고요?
여기, 아니, 내가 그거, 여기 안으로 떨어졌어.
아
어, 쏘리.
이게 그러면은 이쪽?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왼쪽이구나. 왼쪽 맞죠? 어떻게 하는 거지? 안 되는데 어떻게 하는 거지? 눈치 보면서 저 다른 사람 거 베끼고 있어요 대충.
오케이.
아 다, 다들 귀에 저렇게 걸었구나. 헉, 엄청 아파 보이는데 사람들 막 귀 빨개졌는데? 이거 맞나? 잠깐만. 안 되는데? 뭐지? 제가 손편지를 썼거든요. 나 영상이 좋아 보이게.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영상이 좋아 보이게 나오게. 아 고맙습니다. 됐어요 언니. 시죠. 아? 아 여기 감사합니다. <laughs> 와, 아, 아, 내거 아프다.
아, 그리고 아니요, 드세요.
아, 아 아니요, 아니요.
드리려고 산 건데.
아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아 잘 쓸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사인 하나만 받을 수 있을까요?
아, 저 근데 진짜 사인이 없어가지고. 아, 진짜요? 우와. <laughs>
날짜랑 이름이랑
감사합니다. 아, 너무 고맙습니다. 아내분 다 가신 거예요?
아, 네, 저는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승관짜! 아! 아, 어제 그렇게 놀리더니만. 완전 애기네. 많이 봤어. 아, 세 개 떴는데.
빵이야.
귀여워.
아, 오케이. 아, 제가 안 그래도 레기님 얘기하고 있었어요. 어때요, 여러분? 실물이 더 나아요? 아! <laughs> 진짜 바로 조용해지는 거 봐봐.
그래서 어떻게 인사했다고?
아, 야!
이렇게 뭐 여기
아무도 안 받아주는 거 실화냐고. 아, 네네.
아, 저, 저 하시는 분이 저도 방송 처음.
아, 네네네네.
마음의 해군인데.
아,
이형도, 이형도 트위치에서.
아, 진짜요? 아, 아, 더운데 코스프레 어떻게 하셨어요?
근데
아, 천천히 이동 부탁드립니다.
자, 이로 갑시다. 달려. 아니, 아니, 아니. 걸어.
더 큰 모험의 세계로. 안녕하세요.
실내 이벤트가
원신 이천이십삼 여름축제에 오신 여행자님 환영합니다. 원신 이천이십삼 여름축제는 여행자님을 위한 유저 이 차 창작부스가 준비되어 있으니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때요? 별로예요? 자, 이거 하나 주세요.
과연 세상에 그 진실을 찾을 수 있을까?
우와.
검의 이름으로 나와라, 검의 그림자. 화력 장렬! 화력 장렬!
제가 이거 샀어요, 언니. 이거 샀어요. 제가 이거 비눗방울 하는 거 갖고 싶었거든요.
오케이, 고.
우와. <laughs> 어떻게 생겼더라? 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여기다가 이제 틈새 홍보. 짜잔. 저는 <laughs> 완전 귀엽다. 그림 개판?
따라해봐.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아. 사실 와타츠미 섬의 신사는 사나공이 아닌 다른
나 있었다.
언니, 안 힘들어요?
밥 먹는 시간인가?
<laughs> 저 그러면은 굿즈 찾고 그 다음에 우리 밥 먹으러 가요. 두 시부터 굿즈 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와, 여기 봐봐. 완전 많아. 아, 진짜 저기 가운데 보면은 여기 큐브 앞에 어디야? 여기. 저기 앞에 코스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코스프레. 와, 그분들 진짜 이쁘고 완전 촉감지. 음, 완전 멋있어. 이 어리석은 인간들이여, 여기는 이 마음님이 지배했다. 야. 나왔는데 차가 이렇게, 아, 차 지린다. 나도 나중에 차 사면 이렇게 하고 싶다. 날 호요버스의 딸이라고 불러줘. 라이데, 와, 유럽 미쳤네. 와, 미쳤다. 개멋있어. 와.
뭐 하고 계세요?
<laughs> 네, 선풍기에 바람 넣으려고 해요.
아, 저것도 해주시면 안 돼요?
아, 가능합니다. 어, 근데 제가 손이 없어가지고.
오, 뭘 많이 사셨네요.
네, 많이 샀어요.
아, 자랑 좀 해보세요.
아이, 아, 옐로우 타월 샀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정패드만 오늘 네 개 샀어요.
오,
어, 뒤에!
감사합니다.
네, 그럼요. 와, 우리 언니 멋있어. 와, 풍선하는 법 튜토리얼. 어. 와, 예쁘다.
아, 여기 이거 만드는
와. <laughs>
영혼이 없어.
크리에이터의 책 있다, 미야. 우와! 이거 못 참지? 오! 여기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잠시만 기다리세요.
네.
여러분, 저는 고기 필라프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못 참지. 가자. 어! 음료수. 얼음물. 얼음물. 고맙습니다. 와, 샀다.
여보, 이거 먹을 거야?
와, 음료수도 후딱 사올게요. 언니 원래 먹기 전에 이런 거 해야 되는데. <laughs> 둘 다 더위 먹어가지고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아, 마실 게 팔긴 하는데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그냥 지에스 왔거든요. 이제 슬슬 저희는 집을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만 찐 바이. 안녕. 언니도 빠빠. 유빠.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 여러분 힐링하고 왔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 산 굿즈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짜잔! 라이덴 가무 마우스패드, 장패드. 엄청 이쁘죠? 이게 라이덴이 너무 이뻐가지고 친한 언니 거 또 제가 하나 더 사줬거든요? 총 이거를 제가 두 개를 샀어요. 그래서 라이덴 장패드를. 너무 이뻐가지고. 방랑자! 방랑자, 어, 포토카드? 방랑자 포토카드 이것만 다섯 장 샀습니다. 너무 이뻐가지고, 어, 그냥 엽서용으로 쓸까 뒤에다가 이렇게 그냥 편지 이렇게 써서, 어, 일러스트가 너무 이뻐서 이거 다섯 개나 샀습니다. 그리고 방랑자 마우스패드. <laughs> 방랑자 나 너무 좋아. 짜잔! 아, 진짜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게. 아, 방랑자. 나 죽어. 여기 보이세요, 여러분? 와, 진짜 미쳤다. 짜잔.
방랑자랑 <laughs> 종려 포스트노트 메모지. 짜잔, 귀엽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공식 굿즈는 제가 산 거는 두 개밖에 없어요. 이거는 이제 시청자님께서 하나 갖고 싶다 하셔서 이거 대리구매, 마우스패드 대리구매 해드린 거거든요. 이 장패드를. 그 다음에 제가 직접 산 거는 이거. 짜잔! 비치를 갈 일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네, 이거 못 참습니다. 저는 이제 잠잘 때, 어, 타월을 덮고서 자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한테 굉장히 필요한 물건이지 않을까. 짜잔! 나히다 수첩 커버라고 해야 되나? 여행일지 커버? 어, 이거 샀습니다. 그래서 딱 오만 원 돼가지고 이거 원신 여행일지도 받고, 그리고 서핑백도 받고, 아까 스티커 사진 찍는 것도 있어서 짜잔! 엄청 보이진 않지만 잘 나왔습니다. <laughs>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트수님이 주신 굿즈! 오! 나히다 아크릴! 아, 죄송해요. 저도 지금 처음 봐가지고. 오! 나히다 아크릴 장식이구나. 아! 여기 나히다 있고 이게 나히다 그네인가봐요. 아, 이거를 조립해야 되네. 대박이다. 어, 너무 이쁘게 잘 쓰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축제에서 음료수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잘 마셨어요. 리뷰는 오늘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 다음번에 그럼 또 만나요, 여러분. 유! 유파! 안녕! 여러분, 짜잔! 다 만들었어요. 너무 이쁘죠? 나히다 그네 탄다! 이거 꼭 제 책상 위에다가 올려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쁘게 제가 잘 키울게요. 그러면 안녕! 진짜로 안녕! 이야!